성민아, 오늘 어디가 오지? 우리 갯벌.
갯벌이요.
태어나서 처음으로 우리 갯벌 가본다, 맞지? 기대됩니까? 도도튜브 한번 해줘.
도도 뛰어봐야.
아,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, 성민이는? 성진호. 캠핑장 아저씨가 사장님이 6번 가래. 그러면 잘해준다고. 그래서 왔어. 어.
어차피 작은 걸 먹으면 저거하고 뭐 똑같이.
들어갈 때 뭐 사갖고 갈 거 없나? 술만 사갖고 가면 되나? 술을 뭐,
아빠 거, 엄마 거, 엄마 거는 여기 이건 내 거.
아. 어?
와,
먹었어?
엄청 맛있어.
맛있어?
이건 매운 거.
어, 매운 거야.
엄청 맛있어. 이거 떼기 힘든데. 이거 떼기 힘든데.
아따. 아따.
왜 이제 저 떼기?
아니, 잡아줄게. 잡아줄게. 맛있어?
와, 이게 오늘의 메인 메뉴네. 맞지? 오, 이거 살벌하다, 살벌해.
이게 오늘의 메인 메뉴야, 엄마. 아니, 왜 갑자기. 와, 쫄깃쫄깃하다.
팔자가 깊어졌어. 그래서. 맞죠? 아들아, 너 왜 이렇게 생겼어?
에?
왜 이렇게 생겼어? 통통 하루 만에 살이 엄청 쪘는 것 같다.
아니, 먹은 것도 없는데, 어제 얘는.
엄마, 봐봐.
응? 그래, 보자.
신기한 거 볼게.
어?
얘가 일반 찌르버드야.
찌르버드?
응, 얘가 일반 찌르버드. 근데 얘가 두 마리야. 차이가 얼마나 나? 엄청 크지?
너는
근데 내가 진정시킨 거야.
아들, 재밌어?
응.
응.
다 있는데.
잘 먹겠습니다.
엄청 맛있어. 이거 밥 말아 먹고 싶은데?
그 밥이잖아, 그 찹쌀 밥.
응.
어? 밥.
소금 좀 넣어. 저기 소금이랑 해갖고 앞접시 좀 놔봐.
소금 안 해도 되겠다.
괜찮아. 소금 많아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아, 뭐.
엄마, 화이팅!
파이팅!
엄마 오늘 꼭 이겨서 아빠 곤란하게 만드는 거야. 아빠 힘들게 만드는 거야. 어때?
좋아.
맛있다, 자기야.
근데 나랑 팀하는 게 좋아. 난 고기를 엄청 잘 잡고.
아빠가 더 잘 잡을 거거든.
아닌데, 고기는 내가 더 잘 잡는데. 아빠 고기 한 번도 본 적 없잖아.
오늘은 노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된다, 자기야.
노동?
오늘 맛조개 못 잡으면 못 와, 바다에서.
그래, 엄마 버리고 오자.
벌써 10시다. 빨리 먹고 11시까지
가야 된다.
11시까지 가야 돼?
바다에 가서 대기하고 있다.
그래?
응. 할 거 많다. 먹고 설거지 해야 되지. 옷 갈아입어야 되지.
설거지는 아빠 당첨! 와! 20점! 20점! 20점 일어나! 20점, 20점, 20점 일어나! 20점, 20점!
오늘 점심 메뉴는 뭔가요? 다리 예쁘게 좀 모아주시면 안 될까요?
오늘 냉면이랑 갈비 먹을 거예요.
추분데요.
<laughs> 메뉴 선택 잘못했어요.
<laughs>
<laughs>
어제 오늘 바꿔서 먹었으면 딱이었는데.
맞아. 어쩔 수 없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뭐, 아, 이거 무서운데?
네 자리에서 근데 형은 이런 뼈가 있잖아. 말기가 힘들잖아.
뼈 없는 걸 선택해? 어, 얘 뼈 있어. 아니, 그래도 빼내기 쉬워, 쉬워.
아.
뼈 쉬워. 뼈 내, 뺀.
냉면 맛있어.
면치기.
안 먹어, 냉면? 엄마 매운 소스 먹어.
많이 먹자.
계속 오네.
왜 우리는 캠핑만 오면 비가 올까요?
지겹다, 우주 캠핑.
<laughs> 고기 딱 넣고
아, 매워.
말아서 양배추 보고
난 저기 아슬아슬하게 성공. 엄마 아빠처럼 먹어봐. 왜? 우와, 맛있다. 이거 뼈 있나? 뼈 있나? 뼈 있나? 뼈 있나? 뼈 있나? 뼈 있나? 없어.
아빠처럼 맛있을 것 같지?
고무 밥은 최고야. 아, 큰 거 내가 먹을 거야. 고무밥이 뭔 줄 알아?
고기 무쌈밥.
딱 집은 다음에
닭살.
뭐?
닭살.
보자.
다 썼어.
어, 진짜 닭살. 엄마.
집 떠나면 추워. 안 나오지?
응. 다 싸놨는데 뭐 나오면 어떡해.
어, 뭐 이상한 사람들이 화장실 한 개밖에 안 쓴다고?
응.
요거 거의 돼. 이거 되면 할머니 하나 더 줄게.
지금요?
어, 지금 여기 넣고. 응. 요거 싹싹 이래 해서 해. 응.
얼마예요?
3,000원. 바깥에 하나 더 드릴게.
계좌이체 하실래요?
에.
응, 그래.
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.
안 어려워. 이거 해.
혓바닥 이거 침을 발라야지.
어.
꿀팁!
뒤에 발라야 돼, 뒤에.
<laughs>
아, 맞다.
<laughs> 귀여워.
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성민아. 요거를 이렇게 빨아가지고 얘로 하는 거야.
어, 그래? 빨라가지고?
응, 응.
그건 또 뭐야? 어떻게 반박할 거야? 빠는 것도 내 전문이.
그래갖고 여기다 살살살살 하는 거지.
이거 진짜 이거 한 시간 노가다 하면 이거 될 것 같은.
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요렇게.
우와! 나 이거 달인이야?
내가 했는데?
이거 성공? 이거 성공 안 하면 죽는 건데.
시원하가.
할머니가 한 개 더 주신대.
아, 감사합니다.
내 이제 캠핑 가서.
제일 만만해 보이는 거.
응.
이건. 네?
도승민 씨 재밌었어요?
네.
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갯벌에서 조개 잡는 거.
조개 잡는 거 몇 마리 잡았어?
한 8마리?
8마리? 성민이가 8마리 잡은 건 아니잖아.
엄마 7마리, 나 1마리, 아빠 1마리.
아빠 2마리 잡았어.
응.
엄마 엄청 잘 잡네.
그러면은, 그러면 내가 5마리 잡았네.
응. 응.
엄마 엄청 잘 잡네, 맞지?
응.
맛조개 어떻게 잡았어?
저기 뭐 흙 뿌려가지고 대충 구멍 나오는 데서 앞에는 작은데 구멍 파면 큰 구멍 나오는데 대충 소금 뿌려가지고 나오면 그냥 확 잡아당겨가지고 잡았어요.
<laughs> 성민이 여기 멀었잖아, 집에서 우리 4시간 걸려서 왔거든, 4시간.
네.
또 오고 싶다, 안 오고 싶다?
너 오고 싶다.
캠핑장 좋았다, 안 좋았다?
좋았다.
아빠도 또 오고 싶다. 근데 4시간 너무 멀다.
근데 너무 멀어. 응, 인정.
너.
운전을 나눠서 하면 괜찮은데, 운전 안 되니.
응.
다음에 또 온다, 안 온다?
온다!
올 거야?
언제?
그러면 오는 길에 패드 못 보면?
그냥 나는 이렇게 잘 거지.
잘 거야?
알았어. 엄마는 또 온다, 안 온다?
고민.
고민?
응.
몽산포 해수욕장 와가지고 우리가 감성 캠핑장이라고 해서 잤잖아.
응.
시설이 어떻다고 생각합니까, 도성민 씨?
좀 해양스럽더랄까? 바다스러워요.
바다스러워?
네.
좋아, 안 좋아?
좋아요.
아빠는 바다라고 생각했던 지금 엄청 좋아 생각. 다음에 또 온다?
온다.
아빠 근데 이제 다음에 와가지고 감성 캠핑장에서 또 잔다? 아니면 그 앞쪽에 이제 잔다?
어디를?
앞쪽?
니 모르지. 엄마는?
나 알아. 그 앞쪽 알아.
어,
그 갯벌 앞에 그 캠핑장에 갯벌 view 바다 보면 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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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나는 그 감성 캠핑장 앞에서 자봐.
어. 그리고 앞에 뭐 여러 가지 캠핑장이 있었는데 아빠도 그 앞에서 자고 싶기도 하고.
응.
근데 시설이나 이런 건 감성 캠핑장이 좀 더 좋은 것 같고.
응.
사전 예약도 되고, 맞지? 좌석 지정도 되고 하니까.
근데 나는 우선은 그 해안까지 갔는데 감성 캠핑장이 더 멀잖아.
일단은, 음, 음, 음. 아, 좀 더 가까운 데서 자고 싶다?
난 좀 더.
그래, 뭐 별로 안 멀긴 했지만 그것도 좀 멀지. 알았어.
응.
도대튜브 예 한번 해.
도도TV에 안녕하세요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다음 주에 또 봐요.
왜 다음 주에 봐?